지난 육 일 엠비엔 방송에서 가수 아이코가 주목받으며 트로트계에서의 그녀의 기적과 자선 활동에 관한 이야기가 공개되자 팬들과 대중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평소 겸손한 태도로 유명한 아이코는 자신이 해온 선행을 자랑할 생각이 없었으나 MBN 뉴스 측의 권유와 설득 끝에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게 되었고, 그녀가 이룬 성취는 물론 자선 활동에 대한 진솔한 생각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아이코와 그녀의 소속사는 최근 열린 팬 콘서트의 수익금을 모두 어려운 가정을 돕기 위한 기부금으로 사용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기부금은 무려 삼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금전적 기부가 아닌 아이코의 따뜻한 마음과 책임감이 담긴 행보로 그녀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코의 기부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대중은 물론 연예계 전반에 감동과 존경의 목소리가 퍼졌습니다. 아이코는 자신의 인기를 바탕으로 어려운 이웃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며 팬들과 대중에게 진정한 나눔의 의미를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선 활동과 사회적 책임을 중요시하는 아이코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가 보여주는 나눔의 정신은 예술가로서의 업적과 함께 젊은 세대에게 모범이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아이코는 이외에도 그동안의 음악 활동에서 뛰어난 재능과 프로페셔널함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녀는 특유의 감미롭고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관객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나이보다 훨씬 성숙한 무대 장악력과 연주 실력으로 대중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또한 단순히 가수의 위치에 머물지 않고 기부와 봉사를 통해 따뜻한 마음을 보여준 그녀의 모습은 아이코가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한 사람의 예술가로서 또 사회의 일원으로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MBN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아이코는 자선 활동에 참여하게 된 소감을 밝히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어 매우 행복하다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아이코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조금이나마 기쁨을 줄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따뜻해진다 라며 앞으로도 이러한 활동을 계속해 나가고 싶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앞으로의 솔로 활동 계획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며 팬들에게 더 새롭고 특별한 음악 경험을 제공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제가 가진 재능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고 싶어요 라고 밝힌 아이코의 말은 그동안 트로트 장르에 집중했던 그녀가 다른 장르로도 도전의 영역을 넓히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또한 인터뷰에서는 그녀의 소속사와의 계약 만료 후 재계약에 대한 질문도 나왔습니다. 아이코는 소속사가 그동안 자신의 경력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해왔음을 인정하면서도 향후 자신의 예술적 성장을 위해 어떤 선택이 최선인지에 대해 깊이 고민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녀는 신중한 선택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음악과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이루고 싶다는 의지를 내비쳤고, 소속사와의 관계를 넘어 더 넓은 예술적 시야를 탐색하고 싶다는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계약 문제를 넘어서 그녀가 스스로의 예술적 방향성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아이코는 이번 인터뷰를 통해 솔로 활동과 더불어 다양한 음악 장르를 탐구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아이코는 팬들에게 더 풍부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앞으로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에 도전할 계획이라고 전했으며, 이는 그녀가 그동안 쌓아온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또한 팬들에게 새로운 장르에서 자신의 음악을 선보임으로써 그동안 팬들에게 보여주었던 모습 이상으로 성장하는 예술가로서의 길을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음을 알렸습니다. 아이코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무대에서 프로다운 모습으로 청중을 매료시켜왔습니다. 특히 작곡가 윤명선과의 협업에서는 그녀의 음악적 창의성과 진정성을 인정받으며 윤명선 작곡가조차 감동에 눈물을 흘렸다는 일화가 전해졌습니다. 윤명선은 아이코의 곡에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어 감동적이었다 며 그녀가 나이를 뛰어넘어 청중에게 진한 울림을 줄 수 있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칭찬했습니다. 또한 아이코는 자신의 곡을 직접 작곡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춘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음악에는 사랑과 가족, 인생에 대한 깊이 있는 메시지가 담겨 있어 듣는 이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최근 아이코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신곡 발표 소식을 전하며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그녀의 신곡은 작곡가 윤명선의 손길을 거쳐 만들어졌으며 아이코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독특한 음악 스타일이 어우러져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소속사는 이번 신곡 뮤직비디오가 시각적 요소와 감각적 경험을 담아내며 아이코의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음악 발표를 기념하여 서울을 비롯한 주요 도시에서 그녀를 응원하는 대규모 퍼레이드를 기획하였고 이십 대 이상의 버스를 동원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퍼레이드는 아이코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이 얼마나 진심으로 그녀를 응원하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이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소속사 측에 따르면 이번 신곡의 뮤직비디오는 철저한 준비와 세심한 연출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더욱 완성도 높은 작품을 선보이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다고 밝혔습니다.
티저 영상이 공개되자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높아졌고 그녀의 새로운 음악 세계를 미리 엿볼 수 있다는 점에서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아이코의 이번 신곡은 그녀의 예술적 성장과 변화를 담아낸 작품으로 평가되며 나이를 뛰어넘는 깊이 있는 음악적 표현이 돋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코는 단순한 아역 가수의 위치를 넘어 음악과 학업 모두에서 최선을 다하며 성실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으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가족과 팬들의 따뜻한 응원 속에서 꾸준히 성장해왔으며 앞으로도 자신만의 개성 있는 예술 세계를 구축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녀는 스스로의 잠재력을 계속해서 발휘하며 더 큰 무대와 넓은 예술적 시야에서 활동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팬들과 대중은 아이코가 앞으로 펼칠 활동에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코의 이러한 성장과 성취는 그녀가 음악의 스타로서뿐만 아니라 책임감 있는 아티스트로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아이코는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예술적 발전과 자선 활동을 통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대중과 함께하는 예술가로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